학교는 사회의 축소판이다. 우리는 흔히 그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이천구 년 겨울 일본 아이치현 한다시의 한 중학교에서 일어난 일은 사회의 축소판이라기엔 너무나 기이하고 어른들의 상상을 초월하는 잔혹동화였습니다. 가장 안전해야 할 교실, 그곳에서 세상에서 가장 축복받아야 할 소식이 제거 대상으로 전락하는 순간을 상상해 보십시오. 삼십 대의 여교사는 뱃속에 생명을 품고 있었습니다. 불러오는 배를 어루만지며 아이들을 가르쳤을 그녀에게 학교는 꿈을 실현하는 터전이자 곧 태어날 아이와의 미래를 그리는 공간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가 칠판을 향해 등을 돌린 그 순간 등 뒤에선 소름 없는 사리가 자라고 있었습니다. 범인은 외부인이 아니었습니다. 매일 아침 선생님 안녕하세요 라고 밝게 인사하던 불과 만 십이 세, 십삼 세의 중학교 일 학년 남학생들이었습니다. 한두 명의 일탈이 아니었습니다. 무려 열한 명. 교실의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이 소년들은 쉬는 시간 웅성거리는 소음 속에 몸을 숨긴 채 머리를 맞대고 믿기 힘든 모의를 시작합니다. 야, 짜증나는데 확 유산시켜버릴까? 누군가의 입에서 튀어나온 이 끔찍한 농담은 공중으로 흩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또래 집단의 비틀린 영웅 심리와 결합하여 구체적인 실행 계획으로 진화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모임에 이름을 붙였습니다. 선생님을 유산시키는 회. 단어 하나하나가 소름 끼치는 이 명칭, 이것은 단순히 선생님을 골탕 먹이겠다는 치기 어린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유산이라는 명백한 신체 상해와 태아의 생명을 앗아가겠다는 목적이 분명한 살인 계획이었습니다. 그들은 노트 귀퉁이에 낙서하듯 범행을 계획했고 마치 방과후 게임을 공략하듯 선생님의 뱃속에 있는 아이를 지울 방법을 논의했습니다. 겨울방학이 끝나고 개학한 교실, 여전히 차가운 공기 속에서 선생님은 아무것도 모른 채 교단에 섰습니다. 그리고 열한 명의 아이들은 그녀의 불른 배를 바라보며 은밀한 눈빛을 교환했습니다. 그 눈빛은 순수한 제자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냥감을 노리는 맹수의 것보다 더 차갑고 죄의식이 결여된 괴물의 눈빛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어른들이 장난이라고 덮으려 했던, 그러나 명백한 살인 미수였던 그들의 삼 개월간의 기록입니다. 이 비극의 시작은 아주 사소한, 그러나 그들에게는 참을 수 없었던 어떤 불만에서부터였습니다.
모든 비극에는 방아쇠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의 방아쇠는 폭력이나 체벌 같은 명백한 악행이 아니었습니다. 믿기 힘들게도 그 시작은 교사의 따뜻한 배려였습니다. 이천팔 년 십이월, 겨울방학을 앞둔 교실에는 묘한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중학생들에게 학기 말 자리 바꾸기는 그 무엇보다 중요한 대형 이벤트입니다. 누구 옆에 앉느냐가 다음 한 달의 학교 생활을 결정하기 때문이죠.
당시 삼십 대였던 담임 선생님은 교단에 서서 칠판에 새로운 좌석표를 붙였습니다. 그녀는 임신 중인 무거운 몸을 이끌고서도 누구보다 열정적인 교사였습니다. 그녀에게는 남다른 교육 철학이 있었습니다. 그녀의 반에는 학교에 잘 나오지 못하는 등교 거부 학생이나 발달 과정에서 조금 세심한 케어를 필요로 하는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선생님은 이 아이들이 소외되지 않고 반 친구들과 잘 어울리길 바랬습니다. 그래서 제비뽑기 같은 운에 맡기는 방식 대신 성격이 원만하고 리더십이 있는 아이들 그들 곁에 배치하는 지정좌석제를 택했습니다. 그것은 전적으로 제자들을 위한 사려 깊은 선의였죠. 하지만 그 선의가 사춘기 소년들의 비틀린 자의식이라는 프리즘을 통과하자 추악한 차별로 굴절되었습니다. 칠판을 확인한 남학생들의 표정이 일순간 일그러졌습니다. 어, 뭐야? 왜 내가 걔 옆이야? 선생님이 마음대로 정한 거 아니야? 이거 조작이잖아. 교실 구석에서 불만의 웅성거림이 터져나왔습니다. 그들의 논리는 단순하면서도 잔인했습니다. 우리는 매일 학교에 나오고 규칙도 잘 지키는데 왜 우리가 희생해야 하지? 학교도 안 나오는 녀석들을 챙겨주느라 왜 우리가 피해를 봐야 하냐고? 그들은 선생님이 자신들의 안절 권리를 빼앗아 소위 문제아들을 돌보게 시켰다고 생각했습니다. 자신들이 받아야 할 관심과 배려를 다른 아이들에게 빼앗겼다는 박탈감, 그것은 곧 선생님에 대한 적개심으로 변질되었습니다. 불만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평소 선생님이 복장 불량이나 동아리 활동 태도를 지적했던 일들까지 하나둘 소환되었습니다. 솔직히 저번에도 나한테만 뭐라 그랬잖아. 임신해서 예민한 거 아니야? 진짜 짜증나네. 소년들의 대화 속에서 선생님은 더 이상 존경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자신들을 억압하고 자기 마음대로 반을 주무르는 독재자와 공공의 적으로 전락되었습니다. 쉬는 시간마다 복도 끝에 모인 아이들은 선생님을 찝으며 낄낄거렸고 그 뒷담화는 눈덩이처럼 불어나 집단 최면처럼 그들을 잠식했습니다. 짜증난다는 말은 골탕 먹이자는 말로 전이됐고 골탕 먹이자는 말은 점점 위험 수위를 넘나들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 툭 던짓듯 말했죠. 야, 그럴 거면 확실하게 보내버리는 게 낫지 않아? 어차피 임신해서 곧 쉴 거라며. 유산시켜버릴까? 그럼 학교 안 나올 거 아니야? 그 말은 마치 악마의 속삭임처럼 소년들의 귀에 꽂혔습니다. 유산. 그 단어를 주는 끔찍한 무게감이 사춘기 소년들의 영웅 심리를 자극했습니다. 아무도 하지 못할 짓을 우리가 해낸다면? 그들은 죄책감을 느끼기보다 자신들이 교실의 질서를 바로잡는 심판자라도 된 듯한 착각에 빠졌습니다. 그렇게 이천팔 년의 마지막 달력은 넘어가고 다가오는 이천구 년의 새해. 그들은 공부가 아닌 다른 곳에 머리를 맞대기 시작했습니다. 선생님을 넘어뜨릴 방법, 충격을 줄 방법, 그리고 아이를 떨어뜨릴 방법.
열한 명의 소년은 그렇게 펜 대신 흉기가 될 계획들을 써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눈은 이미 교사의 배를 향해 있었습니다.
이천구 년 일월 이십구 일 머릿속의 모의는 드디어 현실의 실행으로 옮겨졌습니다. 그들의 첫 번째 타깃은 교탁 앞에 놓인 선생님의 의자였습니다. 만삭에 가까우는 임신부에게 엉덩방아를 찧는 낙상은 유산으로 이어질 수 있는 가장 치명적인 사고입니다. 아이들은 교실을 비운 틈을 타 재빠르게 드라이버로 의자 뒷받이의 나사를 헐겁게 풀어놓았습니다. 선생님이 무거운 몸을 이끌고 지친 허리를 등받이에 기대는 그 순간 의자가 뒤로 꺾이며 넘어지길 바라는 치졸한 덫이었습니다. 수업 시작 종이 울리고 선생님이 들어왔습니다. 열한 쌍의 눈동자가 칠판이 아닌 선생님의 허리와 의자를 집요하게 쫓았습니다. 앉아라, 앉아라, 넘어져라. 교실 뒤편에는 귀기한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천만다행으로 선생님은 앉기 직전 의자의 미세한 흔들림을 감지했습니다. 그녀가 이상함을 느끼고 나사를 다시 단단히 조으는 동안 교실 구석에서는 "아, 아깝다! 라는 탄식과 혀를 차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첫 번째 실패는 그들을 멈추게 하기는커녕 더 잔혹하고 집요하게 만들었습니다. 며칠 뒤 그들은 물리적 충격 대신 씻을 수 없는 정신적 모멸감을 주기로 작당합니다. 그들이 준비한 무기는 끔찍했습니다. 고체풀을 으깨고 하얀 분밀가루와 치약을 섞은 만든 끈적하고 부등명한 액체. 그것은 명백히 남성의 정액을 모방한 물질이었습니다. 여성 교사에게 성적 수치심을 주어 극심한 스트레스를 유발하겠다는 중학교 일 학년생의 머리에서 나왔다고는 믿기 힘든 고도의 악이었습니다. 선생님의 차는 교실 창문에서 바로 내려다 보이는 곳에 주차돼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창가에 매달려 낄낄거리며 그 역겨운 혼합물을 차 위로 쏟아부었습니다. 수업을 마치고 퇴근하려던 선생님은 차를 보고 얼어붙었습니다. 차 유리를 뒤덮은 정체불명의 하얀 액체. 그녀는 본능적인 구역질과 불쾌감을 느꼈지만 설마 자신이 가르치는 제자들이 자신을 그리고 뱃속의 아이를 노리고 던진 것이라고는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누군가 질 낮은 장난이라 여기며 떨린 손으로 차를 닦아냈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단순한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사냥은 이제 막 시작된 참이었습니다.
이천구 년 사월 이 일 오전. 아이들의 악의는 이제 물리적 폭력을 넘어 화학적 테러로 진화했습니다. 앞선 의자 공작과 차량 테러가 실패로 돌아가고 선생님이 여전히 건강한 모습으로 출근하자 그들은 조바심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이 정도는 안 돼. 더 확실한 게 필요해. 실패는 반성이 아니라 더 강력한 수단을 간구하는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마침 그날 일 교시는 과학 시간이었습니다. 수업 주제는 결정 만들기.
실험대 위에는 하얀 가루인 명반과 소금이 놓여 있었습니다. 명반은 식품 첨가제로도 쓰이지만 다량 섭취 시 구토와 설사, 소화관 염증을 일으키는 알루미늄 성분 때문에 섭취량이 엄격히 제한되는 물질입니다. 하지만 아이들에게 그 위험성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화학약품이니까 몸에 해롭겠지? 이걸 먹이면 애가 떨어지지 않을까? 라는 막연하고 위험한 호기심만이 그들을 지배했습니다. 선생님이 칠판에 판서하는 사이 날렵한 손길이 움직였습니다. 그들은 실험용 명반과 소금을 몰래 휴지에 싸서 주머니 깊숙이 숨겼습니다. 범행 도구는 확보되었고 실행 장소는 가장 경계가 느슨한 급식 시간으로 정해졌습니다. 운명처럼 범인 중 한 명이 그날의 급식 당번이었습니다. 점심시간, 교실은 배식을 기다리는 학생들의 소음으로 시끌벅적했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붉은 미트 소스 스파게티. 하얀 명반가루를 티나지 않게 섞기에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한 조건이었습니다. 당번을 맡은 아이가 주위를 살피는 척하며 망을 보는 사이 또 다른 아이가 선생님의 식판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주머니 속에 하얀 가루를 꺼내 붉은 소스 위로 거침없이 털어놓았습니다. 가루는 순식간에 소스에 녹아 흔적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이물질 투입이 아니었습니다. 태아의 생명을 담보로 한 명백한 독극물 테러였습니다. 그 장면을 뒤에서 지켜보던 열한 명의 아이는 소리 없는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선생님은 식판을 받아들고 앉았습니다. 뱃속의 아이에게 영양분을 전해주겠다는 숭고한 마음으로 포크를 들었을 것입니다. 붉은 미트 소스가 묻은 면발이 그녀의 입으로 들어가는 순간 교실 뒤편에 모여있던 열한 명의 아이는 숨을 죽였습니다. 그들은 책상 밑으로 주먹을 쥐거나 서로의 옆구리를 찌르며 터져나오는 웃음을 필사적으로 참았습니다. 먹었다. 진짜 먹었어. 그들의 눈동자에는 죄책감 따위는 없었습니다. 마치 리트머스 종이가 변하는 것을 지켜보는 실험실의 관찰자처럼 선생님의 몸에서 어떤 반응이 일어날지 기대하는 서늘한 호기심만이 번들거렸습니다. 선생님은 평소와 다름없이 식사를 마쳤습니다. 다행히 당장 피를 토하거나 쓰러지지는 않았지만 명반과 소금이라는 정체불명의 혼합물은 이미 그녀의 식도를 타고 내려가 조용히 몸속으로 퍼져나가고 있었습니다.
가해 학생들은 왜 바로 반응이 없지? 라며 아쉬워했지만 자신들의 범행이 완전 범죄로 끝났다고 확신하며 안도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생각은 오산이었습니다. 이 잔혹한 연극을 객석 구석에서 지켜보던 또 다른 눈이 있었습니다. 범행에 가담하지 않은 한 여학생이었습니다. 그녀는 급식 당번이 망을 보고 누군가가 선생님의 식판에 하얀 가루를 털어넣는 그 결정적인 순간을 목격했습니다. 공포였습니다. 같은 반 남자아이들을 고발했다가 당할지 모르는 보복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선생님과 뱃속의 아기가 정말로 잘못될지도 모른다는 양심의 가책 사이에서 소녀의 손은 파르르 떨렸습니다. 침묵하면 안전하지만 동범이 됩니다. 며칠간의 밤잠을 설친 고민 끝에 결국 소녀는 용기를 냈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친구들과 상담했고 이 소문은 다른 학년 선배의 귀에 들어가 결국 교사에게까지 전달됐습니다. 선생님, 사실 선생님 급식에 애들이 이상한 걸 넣었어요. 그 고발이 열한 명이 쌓아올린 견고한 아기의 성벽에 균열을 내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천구 년 이월 이십오 일 학교의 공기는 평소와 달랐습니다. 교무실로 호출된 학생은 한두 명이 아니었습니다. 무려 열한 명의 남학생, 한 반의 남학생 중 절반에 가까운 인원이 줄줄이 불려가는 모습은 그 자체로 기이한 풍경이었습니다. 영문도 모른 채 불려온 아이들의 얼굴에는 긴장감보다는 재수없게 걸렸네 라는 식의 귀찮음이 역력했습니다. 교사들이 추궁을 시작하자 아이들은 의외로 순순히 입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입에서 나온 자백은 어른들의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네, 저희가 그랬어요. 의자 나사도 풀었고 차에다 하얀 액체도 뿌렸고 급식에 명반도 넣었어요. 마치 어제 본 텔레비전 프로그램 이야기를 하듯 너무나 담담한 말투였습니다. 교사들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도대체 왜 그런 짓을 한 거니? 돌아온 대답은 교무실에 있던 모든 어른을 얼어붙게 했습니다. 그냥요. 심심해서요. 선생님 반응이 재밌잖아요. 그들에게는 살의도 원한도 없었습니다. 그저 재미였습니다. 아이들은 자신들이 만든 모임의 이름을 자랑스럽게 밝혔습니다. 선생님을 유산시키는 모임. 그 끔찍한 작명 센스에 교사들은 말을 잃었습니다. 사람의 생명이 달린 문제를, 태아의 목숨을 앗아가는 행위를 그들은 고작 롤플레잉 게임의 퀘스트 정도로 여겼던 것입니다. 정말로 선생님이 유산되길 바란 거니? 라는 질문에 아이들은 천진난만하게 혹은 억울하다는 듯이 대답했습니다. 아니, 진짜 유산될 거라는 생각은 안 했어요. 그냥 이름만 그렇게 지은 건데 왜 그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이세요? 그냥 장난이었어요. 게임 감각이라고요.
그들은 자신들이 저지른 행동이 상해 미수나 살인 미수에 해당한다는 사실을 전혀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자신들의 장난을 다큐멘터리로 받아들이는 어른들이 답답하다는 표정이었습니다. 피해자인 선생님은 그 자리에서 무너져 내렸습니다. 자신이 믿고 가르쳤던 제자들이 자신과 배 안에 있는 아이를 게임의 몬스터 취급했다는 사실. 그 잔인한 순수함이 주는 충격은 육체적 테러보다 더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아이들의 범행이 드러난 직후 대중이 기대한 것은 학교 측의 단호한 처벌과 재발 방지 대책이었습니다. 하지만 사건의 뚜껑이 열리자 그 안에서 튀어나온 것은 썩은 내 진동하는 보신주의의 민낯이었습니다. 학교와 교육위원회가 보여준 태도는 어쩌면 아이들의 범죄보다 더 기이하고 소름 끼치는 것이었습니다. 사건의 전모가 세상에 알려지자 교장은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수많은 마이크 앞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이들의 행동은 게임적인 감각에서 비롯된 것이며 친구들과 어울리다 보니 분위기에 휩쓸려 한 행동일 뿐입니다. 진심으로 유산을 시키려는 사리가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사리가 없었다. 교장은 열한 명의 아이가 지은 선생님을 유산시키는 모임이라는 직설적이고 파괴적인 이름은 애써 외면했습니다. 명반이라는 화학물질을 음식에 타먹이고 의자를 조작해 임신부를 넘어뜨리려 했던 행위들을 그저 철없는 아이들의 짓궂은 장난 정도로 치부해버린 것입니다. 한다시 교육위원회 입장 또한 절망적이었습니다. 그들은 이 학생들은 평소 수업 태도도 좋고 문제 한 번 읽힌 적 없는 지극히 평범한 학생들이라며 가해 학생들을 감싸기에 급급했습니다. 평범한 아이들이니 그럴 리 없다는 안일한 논리. 이것은 피해자인 여교사의 고통을 철저히 묵살하는 행위였습니다. 학교 측은 교육적 지도라는 미명하에 사건을 학교 담장 안에서 조용히 덮으려 했습니다. 경찰 수사가 진행되고 형사처벌이 이루어지면 범죄자 학교라는 낙인이 찍힐 것을 두려운 탓이었습니다. 그들은 피해 교사에게 아이들의 장래를 생각해달라는 무언의 압박을 가했고, 결국 교사는 아이들이 이를 교훈 삼아 바르게 성장할 바란다며 눈물을 머금고 형사고사를 포기해야만 했습니다. 어른들의 비겁한 결탁으로 인해 태아의 생명을 위협했던 열한 명의 소년은 법적인 처벌을 피했습니다. 그들은 소년법의 보호막 뒤에 숨어 학교의 비호 아래 다시 교실로 돌아갔습니다. 학교는 평온을 되찾은 듯 보였지만 그것은 정의가 실종된 가짜 평화였습니다. 살인 미수가 짓궂은 장난으로 둔갑하는 순간 교실은 배움의 터전이 아니라 힘의 논리가 지배하는 정글이 되었습니다.
사람을 죽이려 해도 장난이라고 우기면 용서받는다. 이것이 바로 이천구 년 한다시의 어른들이 아이들에게 가르쳐준 유일한 교훈이었습니다.
폭풍이 지나간 자리, 남겨진 것은 상처뿐인 평화였습니다. 사건 직후 피해 교사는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받았습니다. 천만다행으로 산모와 태아 모두에게 치명적인 물리적 이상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몸이 멀쩡하다는 사실이 마음이 괜찮다는 뜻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밤마다 자신의 배를 문지르며 자신이 가르치던 제자들이 이 안에 있는 생명을 지우려 했다는 공포와 싸워야 했을 것입니다. 그녀가 형사 고소를 포기한 것은 가해자 학생들을 진심으로 사랑해서 내린 성스러운 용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거대한 시스템 앞에서 개인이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체념이자 강요된 침묵에 가까웠습니다. 학교와 교육위원회는 끊임없이 아이들이 아직 어리지 않느냐? 한 번의 실수가 평생의 낙인이 되게 할 셈이냐? 교사가 제자를 고소했다는 꼬리표를 달고 교단에 설 수 있겠느냐? 라며 은근한 압박을 가해왔습니다. 결국 그녀는 아이들의 미래를 망친 미정한 교사가 되지 않기 위해, 그리고 태어날 아이에게 법정 다툼이라는 진흙탕 싸움을 물려주지 않기 위해 고소장을 접는 길을 택했습니다. 그렇게 열한 명의 아이는 소년원이나 법정이 아닌 다시 따뜻한 집과 교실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전과 없음. 서류상으로는 완벽한 해피엔딩이었습니다. 하지만 학교 담장 밖의 세상은 이 기만적인 결말을 납득하지 않았습니다. 사건은 인터넷을 통해 전 일본으로 그리고 바다 건너 한국까지 퍼져나가며 엄청난 공분을 샀습니다. 대중은 학교가 덮으려 했던 진실을 직시했습니다. 네티즌들은 이것은 장난이 아니라 명백한 살인 미수다. 촉법 조년이라는 방패 뒤에 숨은 몬스터들을 방생했다 라며 분노를 토해냈습니다. 유산시키는 모임이라는 전무후무한 악마적인 네이밍과 명반을 급식에 타는 치밀함은 결코 철없는 장난으로 포장될 수 없는 성질의 것이었습니다. 인터넷 불신지는 성토의 장이 되었고 사건과 무관한 학생들의 신상이 털리는 이 차 피해가 발생할 정도로 대중의 심판은 가혹했습니다. 법이 심판하지 못한 죄를 대중이 대신 심판하려 했던 것입니다.
사건 발생 삼 년 뒤인 이천십이 년, 나이토 에이스케 감독은 이 불편한 진실을 스크린으로 불러옵니다. 영화 선생님을 유산시키는 모임. 비록 영화는 가해자를 여학생으로 각색했지만 순수한 얼굴을 한 아이들이 얼마나 잔혹해질 수 있는가, 그리고 그 악의를 시스템이 어떻게 방조하는가 라는 묵직한 질문을 사회에 던집니다. 영화는 잊혀져 가던 사건을 다시 수면 위로 끌어올렸고, 관객들은 스크린을 통해 현실의 부조리를 마주하며 전율했습니다. 피해 교사가 억지로 삼켜야만 했던 울분이 예술이라는 형태로 다시 세상에 터져나온 셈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당시 중학교 일 학년이었던 그 열한 명의 소년은 이제 삼십 대 초반의 성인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소년법과 학교의 비호 덕분에 전과자라는 빨간 줄 하나 없이 누군가의 평범한 직장 동료, 혹은 누군가의 자상한 남편, 혹은 누군가의 아버지가 되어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과연 그들은 술자리 안주 삼아 중학교 때 우리가 선생님한테 좀 심한 장난을 쳤었지 라며 낄낄거리고 있을까요? 아니면 자신이 아이를 품에 안는 순간 십칠 년 전 자신들이 죽이려 했던 그 생명의 무게를 뒤늦게 깨닫고 등골이 서늘해지는 공포를 느꼈을까요? 이 사건이 남긴 메시지는 씁쓸하지만 명확합니다. 반성 없는 용서는 교화가 아니라 면죄부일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아이들은 어른의 거울입니다. 살인 미수에 가까운 아기를 장난이라고 축소해준 어른들을 보며 아이들은 이 정도는 해도 되는구나, 걸리지만 않으면 되는구나 라는 잘못된 생존 법칙을 배웠을지도 모릅니다. 선생님의 뱃속에 있던 그 아이가 무사히 자랐다면 지금쯤 고등학생이 되었을 것입니다. 부디 그 아이가 살아가는 세상은 생명에 대한 위협이 게임으로 포장되지 않는 세상이기를, 그리고 가해자의 미래보다 피해자의 고통이 먼저 존중받는 상식적인 세상이기를 바랍니다.